시작과 동시에 정찰용 화살을 날리는데 사실 이런 화살이 그렇게 좋은 화살은 아니에요. 진입 직전에 적의 에임을 흔들면서 정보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연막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얼음벽으로 막혀있는데 연막샷을 맞아서 체력이 없습니다. 상대가 계속 연막샷을 쏴서 지나가다 우연이라도 맞으면 죽기 때문에 조용히 지나갈 생각입니다. 너가 지나가면 지나갈 생각인데 총을 쏘면서 지나가면 나는 어떻게 지나가니 이 자식 baiting을 합니다. A숏에 싸우는 교전 소리를 듣고 와인 쪽을 확인하지 않은 레이나를 잡았습니다. 팀원이 다시 A로 들어오는 중인데 체력이 없어서 사이트를 확인하는 식으로 지나갑니다. 세이지를 확인하고 헤븐 쪽으로 화살을 날린 뒤 사이트로 들어오는 팀원의 템포에 맞춰 저도 사이트로 진입합니다. 여기서 풀 차징을 해서 충격 화살을 쏘는데 두 칸 차징해서 쏴야 CT heaven 쪽으로 정확하게 날아갑니다. 충격 화살로 한 번 더 견제를 하고 나무 판자 뒤에 숨는데 숏에서 문을 깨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 제가 죽더라도 팀원이 트레이드를 해주기 좋은 위치에 있어서 따로 자리를 옮기지 않고 싸우다가 죽었습니다. 라운드가 끝날 때 레이나 분들이 스킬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한 개는 공짜로 주지만 한 개는 사야 하니 두 개 남았을 때만 사용하세요. 다 돈이에요. 수비 때는 라운드 시작과 함께 화살을 날려도 괜찮습니다. 한번 튕기기 풀 차징으로 쏘게 되면 로비와 메인 사이로 날아가서 더 넓은 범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신 부서지기도 쉬우니 매번 똑같이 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튕기지 않고 쏜다든가 텀을 두고 쏜다든가 변화를 주면서 사용하면 효과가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적을 발견하고 월 샷을 쏘는데 5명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제 팀원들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하니 월 샷을 쏘고 충격 화살을 견제를 해둡니다. 장전하고 두 번째 충격 화살을 쏘는데 가까운 곳에서 발소리가 들립니다. 몸샷을 쏘더라도 확실하게 쏘려고 노력해주세요. 그리고 드론을 날리는데 예전에 영상으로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소바 드론을 높이 날리는 법은 바닥 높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소바의 드론 메커니즘을 알아보면 우선 드론의 최대 높이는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바닥 높이에 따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그냥 바닥에서 썼을 때는 최대로 높여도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메인으로 진입하다가 쉽게 부서지곤 합니다. 하지만 지붕을 타고 높은 곳으로 날리게 되면 먼저 메인 쪽에서 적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연막이 있어도 연막 위로 지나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 입장에서는 연막에서 나올 줄 알았던 드론이 위로 넘어온다면 당황스럽겠죠. 지금과는 상황이 조금 다르지만 여기 지붕 말고도 드론이 올라갈 수만 있다면 모든 곳에서 드론은 높이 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버릇 중 하나인데 드론으로 적을 한번 찍었다고 드론을 취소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세이지를 한번 찍고 그대로 쭉 들어가서 제트를 찾거나 세이지를 한 번 더 찍을 수 있으니 안전할 때는 급하게 풀기보단 드론 연료를 다 쓰기 전까지 계속 사용해주세요.
이번엔 궁극기와 관련된 장면입니다. 먼저 A main 쪽으로 정찰용 화살을 쏘는데 B main 쪽에서 교전하는 것이 보입니다. ping을 하나 찍으면 궁극기를 사용합니다. A 나무 쪽에서 B main으로 궁을 쓰게 되면 main에선 피할 곳이 적어서 궁극기를 맞추기가 쉽습니다. A main으로 정찰용 화살을 날리고 mid로 드론을 날려서 안전을 확인했거나 팀원의 B main 브리핑이 들어온다면 ping 찍고 궁극기를 사용해주세요. 궁극기를 쏠 때는 aim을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쏘게 되면 궁극기가 바닥에서 올라와 반응이 느려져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A main을 통해 mid로 레이나가 돌아왔으니 안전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충격 화살을 날리려고 했는데 제트를 발견합니다. 불독은 개인적으로 줌에서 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트를 잡고 충격 화살을 한 번 튕기기 두 칸 charging해서 쏩니다. 소바를 많이 하다 보니 여기에서 이렇게 쏘면 맞지 않을까 하고 쐈는데 두 명을 맞추면 총 126딜을 넣었습니다. 팀원의 시야로 레이나와 세이지를 확인하고 peeking해서 레이나를 잡고 세이지는 반피에다가 왼쪽으로 간 걸 알고 있으니 peeking해서 세이지를 잡던 중 왼쪽에서 소바가 날린 화살 소리가 들려 소바까지 잡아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장면으로 제가 어센트에서 가장 자주 하는 스킬 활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림바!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